이번에 여행 간 곳은 고양시에 있는 중부대학교. 중부대학교가 충남 금산에도 있고 고양시에도 있더라고. 이번에 간 곳은 고양시 캠퍼스로. 근데 캠퍼스의 이정표가 딱 한 개면 충분해. 삼거리가 끝이더라고. 학교에 가니 캠퍼스가 산 아래 있어서 등산을 하는 기분이었어. 주변 경관은 봄날이라 그런가 너무 좋더라고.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말이야. 캠퍼스 중턱에서 촬영을 해봤는데 더 높은 곳으로 가서 다시 한번 산과 건물과 완전 하늘까지 완전 짱이었었지. 참으로 멋진 캠퍼스야. 자연과 조화롭게. 캠퍼스 뒤쪽으로는 야생의 느낌이 잘 드는 산이 있어서 공기도 좋고 공부도 되게 잘 될 것 같더라고. 높은 곳에서 바라보니 한눈에 캠퍼스가 보이더라고. 저쪽 끝에 담배 피는 곳도 보이고. 실내에 들어가 볼까? 음, 여러 학과들이 있구나. 참, 홍삼을 여기저기서 많이 홍보하더라고. <laughs> 이런 건 처음이야. 마지막으로 설립자 기념비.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학교인 것 같아. 다음에 한번 놀러와봐.